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관부연락선에서 윤심덕 역을 맡은 따뜻함을 전해주는 배우 전혜주입니다.
뮤지컬 관부연락선에서 윤심덕 역을 맡은 선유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관부연락선에서 홍석주 역으로 인사드리게 된 배우 이지연입니다.
이번에 관부연락선에서 홍석주 역할을 맡은 최수현이라고 합니다.
뽀이 역을 맡은 서지호입니다.
창작 작품을 만나는 건 항상 설레이는 일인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탄탄한 대본과 또 좋은 음악 그리고 엄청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나게 되어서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스스로 깊은 숨을 고를 수 있는 작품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작품에 홍석주라는 정말 매력적인 역할로 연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제 삶에서 많은 치유와 용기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선 최초의 소프라노 성악가 윤심덕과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석주가 만나서 어, 서로의 그 삶을 공유하고 또 공감하고 아픔을 많이 이해해주면서 가까워지는 우정을 담은 극입니다.
두 외로운 여성이 서로를 만나서 다시금 삶의 희망을 얻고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따뜻한 작품입니다.
석주라는 인물은 어, 외적으로도 내적으로도 되게 상처가 많은 인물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고독한 인물이고 그런 환경에서 자라온 인물입니다.
토월회를 너무 동경해서 토월회 배우가 되고자 집에서 도망쳐 나와 관부연락선에서 급사로 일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윤심덕을 열렬히 사모하는 어, 그 시대의 엠지세대라고 <laughs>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진심이 없는 인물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던, 드는 인물인데요. 알고 보면 아픔이 있고 또 아픔을 알고 또 제 생각에 굉장히 공감 능력이 뛰어나요. 어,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충-, 잘 이해해주고 또 위로해주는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딱 이 넘버가 <laughs> 생각이 나는데요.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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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 네, 이게 생각났습니다.
광막한 황야에 달리는 인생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의 목숨 사라진 후에 나의 노래 살아나 남을까 까지 하겠습니다.
밤중에 눈을 떴을 때 간절히 떠오르는 건 분노도 원망도 서름도 아니더라. 밤하늘 별 하나뿐이더라. 네.
깊은 우정을 나누는 작품인 만큼 끝날 때쯤 되면 또 얼마나 깊어질지 지금 기대가 엄청 되는데요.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동무들이여, 우리 이 뜨거운 여름 함께 <laughs> 정말 사랑으로 따뜻한 작품 만들어 나가자. 진짜 사랑합니다. <laughs>
어, 저희가 생각보다 굉장히 적은 인원으로 함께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서로 굉장히 금방 친해졌고 너무 이렇게 사이가 좋아져 버렸거든요. 끝까지 잘 해보자고 얘기하고 <laughs> 싶습니다.
저희 엄청 뜨겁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꼭 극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극장에서 만나요.
네, 저희 지금 정말 열심히 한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정된 공간에서 벌어지는 어, 사랑스러운 그 일들을 한번 보러 와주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최선을 다해서 무대 준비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사랑합니다.
조금은 더운 날씨에 공연을 올리게 됐는데 그래도 오셔서 즐겁게 관람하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